자, 실기를 이제 해볼 텐데 어, 첫 번째로 reverse hyperextension 한번 해볼까요?
네.
Reverse hyperextension은 뭐 이런 의자에서 일단 하면 되는데, 일단 의자가 없을 경우 침대 같은 데에서도 뭐 잡고 하실 수 있는 충분한 그런 동작이니까 쉬운 동작이에요. 음. 눕고 그냥 아무데나 잡고 지지를 해주고. 자, 요거 안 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. 음, 요 요추 쪽에다 힘을 주고 뒷다리를 올리는 동작인데 살짝만 벌려볼까요? 어깨 넓이로. 그렇죠. 쭉 올려보세요. 음. 위에서 정점에서 한 이 초 정도 짜주고 천천히 내릴게요. 하나, 둘. 그냥 엉덩이 위쪽 바로 천골, 그쵸? 그 바로 위쪽 흉추, 요추하고 천골 사이에 거기다가 힘을 주셔야 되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볼게요. 예. Reverse hyperextension은 아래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하세요. 짜주고 다시 내리고 위로, 위로 쭉. 자, 이 초, 이 초 정도 짜주고, 음, 내리고. 그렇죠. 짜주고. 자, 호흡은 내리고 나서 하셔도 돼요. 후. 하나, 둘, 짜주고 다시 내리고. 후. 이렇게 내리고. 자, 쭉. 오케이. 일단은 누웠는데 어, reverse hyperextension을 하는 과정에서 다리를 못 올릴 정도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하죠?
음, 좀 아래에서?
어, 그쵸. 들 수 있는 만큼만.
아, 드시고.
이거 뭐 억지로, 물론 유연성이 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올릴 수 있는 동작인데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.
아, 네.
허리에 자극이 들어가는 게 일단 핵심이죠.
음, 음,
그쵸? 허리에 자극을 주는데 일단 올릴 수 있는 데까지 하는 걸로만 할게요. 어, 이 동작을 일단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사실 reverse hyperextension 이전에 우리가 선행해야 될 동작이 있죠. 아까 얘기했던.
고립?
그렇죠. 고립 한번 해볼까요? 자, 옆에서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이 어깨선과 힙선이 일직선상에 있도록 하고, 어, 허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, 그리고 어깨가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거예요. 정면으로 보시면 음, 이런 동작이에요. 자, 여기서 깍지 한번 풀어볼게요. 그대로. 자, 이러고 생활할 수 있으면 좋겠죠.
네.
그쵸? 이러고 한번 여기 와서 앉아보실래요? 음.
그렇죠. 어렵지 않아요. 일어서. 오케이. 다시 옆으로. 음. 옆으로 한번 돌아보세요. 자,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자세를 구현해 준다면 이게 나, 나쁜 자세를 좋은 자세로 바꿀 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 동작을 실생활에서 얼마만큼 해주느냐에 따라서 허리 통증이 빨리 사라질 겁니다. 자, 깍지를 뒤로 끼고, 자, 깍지 꼈죠? 자, 깍지 끼고 쭉 내려주시는 거예요. 어깨가 내려가야 돼요. 어깨가 올라가 있는 어깨를 내려서, 그 다음에 옆으로 한번 돌아보시면 어깨선과 힙선이 일직선상이에요. 그리고 자, 팔이 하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고립 자세를 얼마나 자주 어, 많이 취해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허리 증상이 어, 호전될 수 있어요. 자세가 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 먹어서 그렇지. 어떤 분들은 실제로 아니 똑바로 돌아. <laughs> 어떤, 어떤 분들은 실제로 이 동작으로 케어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.
어, 네.
예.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잘못된 자세를 좋은 자세로 바꿔놓으면, 그리고 내가 실생활에서 이 자세를 얼마나 관성적으로 구현할 수 있느냐.
네.
음. 제 말이 거짓말인지 한번 어, 많게는 한 시간까지 해보세요. 진짜 독하신 분들은 그렇게도 하실 거예요. 어, 정 이 자세, 이 자세로 걸어다니면 좀 이상하죠. 바보 같긴 하죠. 그럼, 그러면은 좀 덜 바보 같으려면 요 팔을, 네, 풀르고. 음. 그쵸? 앉을 때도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음, 될 것 같아요. 자, 나쁜 자세를 좋은 자세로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. 그 자세가 뭐라고요? 아이솔레이션.
네. 고립.
음, 고립 자세를 만들고 그 안에서 아까 했던 reverse hyperextension 같은 운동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운동을 또 하겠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보조적인 역할을 또 해주는 거예요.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통증이 사라집니다.
사라집니다.
굳이 수술 안 하셔도 돼요.
네.
그 횟수를 얼마나 해야 되는 거예요? 그 아까 그 운동.
뭐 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만 하시면 돼요. 그걸 한 세트로 해서 조금 욕심이 있다, 한 삼 세트, 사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죠.
음.
어, 중요한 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높이가 굳이 많이 올라올 필요가 없어요. 내가 다리를 들려고 했던 그 동작에서 요추의 자극이 정확하게 가면 되는 거거든요. 요추 삼, 사 번, 사, 오 번이 디스크에 굉장히 많이 걸리는 부위이기 때문에 그 자세를 집중적으로 자극을 줄 수 있도록 하시면 돼요.
네.
자, reverse hyperextension 해보셨고요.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음, hyperextension.
음.
음, 일단은 요추가, 요추 아래쪽이 reverse hyperextension이었다면 조금 위쪽으로 가면은 hyperextension. 음, 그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세가 많이 좋아졌어요. 나이 먹어서 그렇지. 더 당겨주고. 자, 쭉. 오케이.